네, 안녕하세요. UOOP입니다. 새해는 잘 맞으셨는지요? 저는 취업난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예, 잡다한 말은 생략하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원래는 그 엘리트 바바리안을 어떻게 막는지 보여드리려고 했으나 어디라기보단 그냥 잘한, 좀 색다르고 잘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몇 가지 영상을 정하다 보니 신라바덱으로 돌아왔습니다. 좀 뜸들인 점 죄송합니다. 자, 한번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시 정지. 여기서 제가 첫 패가 고블린통, 미니언, fireball, 마법 2개 이렇게 나왔는데, 만약에 상대방이 엘리트 바바리안이 있다면 제가 막기가 상당히 껄끄럽습니다. 한 2000 정도에서 1500 정도 분명히 나가게 될 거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떤 플레이가 이어지냐, 재생해서 네, 바로 고블린통으로 한번 어떤 카드가 있는지 등등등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상대방이 여기서 가드를 뺐는데 상당히 over cost로 빼버렸죠. 그리고 인페르노 드래곤으로 와가지고 후방 유닛은 아처를 후방에 소환해서 가드를 잘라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법이 2개가 빠졌다는 걸 확인한 저는 바로 해골 군대로 공격을 하는데 생각보다 좋은 효과를 얻지 못했죠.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폭탄병에 의해서 말이죠. 여기서 이제 다시 엘릭서를 모으고 라바, 상대방은 후방의 머스켓, 저는 뒤에 바로 미니언, 하지만 번개로 못 잡죠. 두 개 다 끊어주고 여기서 다시 한번 정지할게요. 여기서 상대방이 감전으로 미니언 패거리를 공격하고 또 화살로 그 뒤에 오는 유닛을 끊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라바랑 아처를 막기 상당히 껄끄러운 조건이 되어버렸죠. 상당히 많이 때립니다. 하지만 폭탄병 때문에 조금 생각보다 쉽게 끝나버렸네요. 폭탄병의 공격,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인페르노 드래곤으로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여기도 또 생각보다 상대방이 오버코스트로 소환을 많이 했죠. 해골군대 소환으로 기다렸다가 싹 깔끔하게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기모으기, 폭탄병. 지금 저한테는 폭탄병이 제일 껄끄럽죠. 그리고 여기서 정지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서 폭탄병으로 지금 폭탄병이 아니라 로켓으로 제가 몸빵 유닛을 끊어줄 핵심인 인페르노 드래곤을 끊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부터 어떤 식으로 대처하는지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해골 군대를 소환해서 폭탄병의 어그로를 조금 지체하게 만들면서 성공적으로 방어를 했죠. 그리고 fireball로 마무리. 그리고 fireball 깔끔하게. 그리고 그 후에는 상대방이 저를 막을 카드가 별로 없다는 걸 제가 알고 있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소환했습니다. 네, 이렇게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가는군요. 바로 두 번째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상대방 카드를 보니 자이언트 스파키가 메인으로 나와있죠. 지금 바로 아마 한때 유행했던 자이언트 스파키 덱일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정지 한번 하겠습니다. 방금 고블린통을 타워 가운데로 놨기 때문에 세 갈래로 나눠졌죠. 이게 조금 호불호가 갈릴 때가 있습니다. 방금처럼 감전이나 마법사가 있을 경우 한쪽으로 소환했다면 한 방에 상대방의 타워에 데미지를 주지 못한 채로 마무리됐을 텐데, 지금 저의 판단, 나름의 판단으로 던졌는데 깔끔하지 못하게 상대방이 맞게 되었죠.
다시 한번 재생하겠습니다. 상당히 막기 어려운 조합이죠, 나름. 하지만 전 인페르노 드래곤으로 막고 어그로가 끌린 틈을 타서 해골군대 소환. 빨리 잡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상대방이 감전 타이밍이 강부 때문에 상당히 늦었죠. 압박을 주지만 상대방도 역시 호락호락하지 않게 프린세스로 견제해주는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더 엘릭서 모은 타이밍. 라바. 상대방이 이제 이쪽은 좀 아니다 싶었는지 반대쪽으로 스파키를 몰아가는 모습이고요. 미니언 소환, 자이언트. 저는 해골군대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했습니다만 제가 해골군대 실수로 조금 타격을 많이 받게 되죠. 하지만 라바가 간 쪽은 잘 부숴서 킹스타워에도 큰 데미지를 주고, 여기서 조금 말렸습니다. 그래가지고 빨리 잡아주는데 다행히 스파키를 잡아주고 하는 모습이죠. 여기서 또 약간 고민했습니다. 이때 저걸 막아서 타워 데미지를 누적시키지 말아야 하나. 하지만 상대방도 나름 한방 덱이니 무리겠다 싶어서 모으는 걸 택한 모습이고요. 라바 소환, 또 반대로 소환. 조금 고민하다가 이쪽에 아마 소환될 거라 생각했는데 뜻밖의 여기서 정지 한번 해서 설명 한번 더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상대방이 조금만 1초 정도 더 기다렸다가 인페르날 드래곤 쪽으로 아예 소환을 했더라면 인페르날 드래곤을 잡거나 아니면은 좀 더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었을 텐데 방금 그거의 영향이 엄청나게 크게 변수로 작용됩니다. 지금부터 재생하면 보시겠습니다. 이번에 깔끔한 해골군대 소환으로 잡아주고요. 해골군대로 또 인페르날 드래곤이 데미지가 누적이 잘 안되면서 상당히 위협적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조금 아깝게 죽었고요. 다시 한번 더 상대방은 스파키, 전 라바.
요번엔 자이언트를 좀 빨리 뺐죠, 아까보다. 저도 빠르게 잡아주기 위해서 저기에 이제 소환이 됐죠. 조금 유도를 상대방이 잘했으면은 저도 어려운 게임이었는데 상대방이 후반에 가니까 마음이 좀 급해져서 조금 미스가 많이 나지 않았나. 그래서 제가 좀 수월하게 이긴 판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반대쪽에 인페르널 소환한 게 제대로 공격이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조금 긴장된 느낌으로 승리했습니다. 여기서 잠시 정지. 아까 그 판으로 약간의 이제 느낌이 오실는지 모르겠지만 제 덱의 가장 큰 장점은 감전 아니면은 뭐 위니 덱이 아닌 이상 막기가 좀 껄끄럽다는 점이 있겠죠. 상당히 감전이랑 화살을 막 쓰고 싶게 만드는 덱인 거죠. 여기서 마지막 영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판은 바바리안 막기가 참 깔끔했던 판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해골 군대가 없어서 계속 해골 군대를 빼기 위해 카드를 빠르게 던지고 카드를 확인하니까 해골 군대가 있어서 빠르게 소환하는 모습까지. 다한 것 치고는 많은 데미지를 입지 않았습니다. 두 마리가 동시에 다한 것 치고는. 그래서 깔끔하게 막아주고 상대방도 앞 자이언트 저때 조금 당황했습니다. 와, 이 타이밍에 앞 자이언트 하면서. 하지만 소환으로 결국 터지겠네 했는데 기적처럼 타워가 9만 남기고 살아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좋은 파이어 스피릿 위치, 이 타이밍이 조금 안 맞은 고블린 통 때문에 조금 아쉽지만 이때 이 덱의 장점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선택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야 됩니다. 고블린통을 잡기 위해 화살을 쓸 건지, 라바를 처리하기 위해 화살을 쓸 건지, 어느 쪽을 선택해도 방금 같은 상황이었으면 타워가 8 반피 이상 나가게 되는 경우죠. 뭐 잘 풀렸을 때 얘기지만 말이죠. 이렇게 뭐 약간 상대방보다 유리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자이언트. 여기서 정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때 제가 인페르날 드래곤을 소환해서 적을 잡습니다. 가끔 보시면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어떤 선택이냐? 만약에 저 자이언트가 아레나 타워를 너무 쉽게 부수고 제 킹스 타워로 가면 상당한 위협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인페르널 드래곤을 소환해서 잡음으로써 조금 그 위험을 제거해주는 플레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재생하겠습니다. 그리고 3코스 모이자마자 아처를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상대방도 바로 잡아주죠. 파이어 스피릿 위치가 조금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방금 상대방이 미니언 패거리를 잡아주는 편이 좀 더 좋았을 거라 저는 생각해보고요. 또다시 아처로 인한 좀 자잘한 데미지 받았습니다. 다시 라바, 여기서 엘리트 바바리안, 여기서 손쉽게 막아내고요. 상대방은 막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제 모든 카드들이 감전 아니면 화살에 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말이죠. 다시 저는 카드가 없어서 빠르게 순환시켜주며 해골군대 소환 손쉽게 잡았죠. 앞라바, 상대방 미니언 소환. 지금 상대방이 폭탄병을 소환한 걸 보고 제가 화살을 써서 미니언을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수비를 생각보다 지금 스펠도 좀 있고 수비를 잘하고 있기 때문에 fireball로 방금처럼 데미지를 억지로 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잡아주기 위해서 좋은 타이밍에 나이스 화살 깔끔하게 잡았고요. 다시 상대방 스펠을 빼기 위한 고블린, 또 상당히 많이 뺐죠. 지금 스펠을 유닛을 적절한 타이밍이 정말 요번에 좋게 잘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잡고, 하지만 지금 상대방이 저렇게 소환해봤자 저는 조금 느긋하게 못방 유닛 느낌으로 소환해주면서 마무리는 fireball, 이렇게 조금 쫄깃한 마음으로 끝낼 수 있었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조금 부드럽지 못했던 점은 죄송합니다. 점점 좋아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클래쉬 로얄의 어떤 점을 볼 수 있었냐? 약간 어그로 중심, 어그로가 엄청 중요하다. 그리고 상대방 스펠을 어떻게 빼는지에 따라 빼게 해야 된다. 약간 이런 걸 자각하시고 한번 그런 덱을 직접 짜보셔서 실험해보시면 좀 더 재밌는 클래쉬 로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그러면 즐거운 새해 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UOOP였습니다.